침착하게. 셋업 가. 셋업 해봐. 그렇지. 따라 올라가. 서율아, 느슨하게 가지마. 느슨하게 가지마. 느슨하게 가지마.
죄송한데 영상 촬영은 밖에서 해주세요. 색깔만 있잖아.
예. 오케이, 오케이. 서율아, 팍팍 들어오니까 너도 똑같이 가야 돼. 조금 더 안으로. 오른발 골반. 예.
그렇지. 그렇지.
어드 하나 뺏겼고, 서율아. 연습했던 거 해봐. 오케이. 어드 들어갔어. 서율아, 다시 가. 그렇지. 오케이. 셋업 됐다. 에이, 손 놀면 안 되지, 손. 서율아, 손 놀지 말고 sitting해서 다시 일어나도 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한 번에 들어온다. 어드 1대1 4분 남았어. 서율아, 너무 느슨하다. 왼손 또 돈다. 왼손 또 돈다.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다리 들어가야 돼.
그렇지. 남북으로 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잡아.
자, 빼야 돼. 손 빼야 돼.
그렇지.
뺄 수 있겠다. 오케이.
자, 어디 하나 더 들어갔어, 한길아.
자, 잘하는 거 해보자, 잘하는 거. 그렇지!
오케이. 잘 빼야 돼, 서율아.
당겨, 당겨!
3분 남았어, 서율아. 오케이.
너도 두 개 들어갔어. 들어와.
서율아.
세 개 들어갔어, 세 개.
힘내.
화이팅! 자, 다시 가보자. 잘하는 거. 그렇지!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놔야 돼. 오케이. 서율아, 이제 들어가자. 자신있게 들어가. 포인트 점수 하나야. 먼저 들어가, 먼저. 먼저 잡아, 먼저. 주지 말고 먼저 잡아.
기싸움 치면 안 돼, 기싸움 치면 안 돼.
서율아, 좀 더 자신있게 해봐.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에이, 논다, 손 논다. 야, 2분 남았어, 서율아. 아이, 시간 보지 마. 2분 남았어. 어드 3점 차이로 지고 있어.
왼쪽 비었다, 왼쪽.
오케이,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오케이, 들어갔어. 자, 서율아, 2점 들어갔어. 이기고 있다. sweep 당하지 말고. 자, 1분 20초. 서율아, 1분 30초 남았어. 2점 차이로 이기고 있다. 포인트 뺏기면 지는 거야. 경고 없어. 1분.
가, 지금 가. 가야 돼.
서율아, 그립 주지 마. 느슨하게 하지 마. C2C 들어온다. 삼각 들어온다. 자, 오른쪽 무릎 좀 더 들어와야 돼.
50초 남았어. 한길아, 하나 해야 돼.
계속 들어올 거야. 계속 들어올 거야.
빨리 가, 가.
일어나. 그렇지. 삼각 들어온다.
40초다.
삼각이야.
40초다.
일어나. 같이 일어나. 네가 먼저 가도 돼.
가.
자, 30초. 서율 집중해. 오케이. 계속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긴장해. 눌러놔야지. 눌러놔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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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점수 안 들어갔어. 괜찮아.
하나 해야 돼.
어드 하나야. 뛰어, 얼른 내. 서율아. 날라온다. Takedown 무조건 들어올 거야. Takedown 들어올 거야. Takedown이야, 무조건.
자, 들어가야 돼. 15초.
자세 낮춰. 자세 낮춰. Takedown 들어올 거야.
10초. 안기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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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그렇지. 그렇지.